초간단 원터치 캠핑 필수템. 단 일 분 만에 완성하는 캠핑 그랜드 투어. 아이두젠 트라이베카 포도어 원터치 오토식스 텐트와 윙플라이 세트를 소개할게요. 이 텐트는 블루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원터치 설치 방식이라 누구나 쉽게 펼칠 수 있어요. 특히 네 개의 도어로 통풍이 잘 되고 답답함이 없답니다. 텐트 내부는 넉넉한 공간으로 가족과 함께 나들이하기 딱 좋은 사이즈. 그라운드 시트가 포함되어 있어 바닥에 더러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캠핑은 물론 소풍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이라 추천해드려요. 패스트캠프 오페라 스위트 원터치 텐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라이트 그레이 색상이 너무 세련되고 자연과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이 텐트는 원터치 설치 방식으로 손쉽게 펼쳐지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무게도 삼 킬로그램으로 가벼워서 이동하기에도 편리하답니다. 가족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오 인용 사이즈로 내부 공간이 넉넉해 아이들이 자유롭게 놀 수 있어요. 방충망도 포함되어 있어 벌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단, 처음 접는 방법에 익숙해지기까지 연습이 필요하니 참고하세요. 전체적으로 캠핑이나 소풍에 딱 맞는 실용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해요. 정말 추천합니다. 패스트캠프 오토 육 윈도우 이 원터치 텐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텐트는 그레이 계열의 세련된 색상으로 어떤 캠핑 장소에서도 잘 어울려요. 중량이 사 점 칠 킬로그램이라 이동하기에도 편리하고 원터치 방식이라 설치가 정말 간편하답니다. 성인 네 명이 충분히 들어갈 만큼 크기도 넉넉해요. 하지만 리뷰를 보니 가끔 구멍이 생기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구매 전에는 이 점을 체크하는 것이 좋겠어요. 전반적으로 사용하기 쉬운 텐트라 캠핑 초보자에게도 추천할 만해요. 다음 캠핑에서는 이 텐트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네요.